오호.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에, 체스팅 장태식, 아까
어.
이설탄 투척. 아이고 이뻐라.
월박디. 아, 야, 이걸 꼽아. 지오. 센나플, 센나플, 센나플.
수류탄 투척.
시각사. 센나플 뭐고?
퍼스트 킬.
센나플 다운, 나이스. 얘, 얘, 개괄이었음. 개구지. 까비.
미션 실패.
아, 아야.
레드팀 승리.
아, 마스테리스, 저기, 거기 아님? 이초이 있던.
아니, 저기 거기야. 그, 차, 차.
차?
리벤지 샷.
강폭강. 실각사 나왔다. 월박디. 월박, 아니, 아, 존나 안 맞네, 씨발. 강나플 다운, 나이스. 얘 월박디, 월박디. 우리 뒤치 바로 갔다. 골목, 골목. 아, 뒤치 한 번 더, 아, 정면 열었다, 정면 열었다, 월박디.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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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건설해, 건설해, 건설해.
삼십, 삼십, 삼십.
다시만, 다시만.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어.
힘만 문제? 그냥, 그냥 장소신 것만 함.
그 스킨 만들던.
수류탄 투척.
제가, 월박디. 아니, 아, 저 새끼. 어, 이 샷? 이, 아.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아, 근데 나 이 말리는 게 아닌데 저 새끼 왜 안 놓치냐, 한 발을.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놓치가 겁나 나오는데. 아, 빡치네, 오른쪽. 직구, 직구, 직구. 센나스나, 센스나. 월박스나. 개활했으나. 아, 오케이, 오케이. 개구인 모름, 개구인 모름. 실각나플, 실각나플. 아니. 아, 씨발, 존나 말린다. 나이스, 일 대일, 일 대일. 월박디. 에이, 이거 갇혔음. 아, 아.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아,
오케이, 아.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아, 말릴 게임 아닌데 상륙이 때문에 말렸다. 아, 개빡치네.
이설탄 투척. 다 비켜라.
실각포. 센나플, 센나플, 아니.
나 페이지 페이지
미션 실패.
아니, 나만 저 새끼 냄새 남 유호?
레드팀 승리.
아니지?
아니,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아니, 방금 맞은 거 존나 어이없었는데, 아.
아니, 난 지금 설명.
나 다운. 센나플. 아이? 아. 센스나인. 나이스, 일 대일.
수류탄 투척.
아, 개말리게 하네, 또, 씨발년이. 나이스, 한칸 막았어. 따게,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나 부스팅 좀.
다 죽었어. 자꾸 까불면 내가 다 쏴버릴 거야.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나 부스팅 좀. 야, 천천히 나온다.
이설탄 투척. 아이고 이뻐라.
실가 찍고 센스나.
수류탄 투척.
센스나 열었어. 실가스, 아. 나이스, 싸, 다운, 싸, 나이스.
미션 성공.
아, 음.
블루팀 승리.
왜요?
아, 까라고 지라고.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말수가 존나 찢네, 씨발년이.
수류탄 투척.
아, 직구. 센나플, 센나플.
수류탄 투척.
아, 팔십. 아, 팔십.
개구알했어. 아니, 월박, 개구알 센나플 다운. 날갈중, 사이 제가잼. 중길 모름. 기다려. 월박이 다운. 아니, 상력이 센스 뭐하지? 방압. 나이스.
미션 성공.
새끼 뭔 센스야?
블루팀 승리.
얘 방압. 그냥 방압해서 꼬리발이 깠어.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어디로 갈까 하다가 그냥 나, 내가 뒤에서 꽃 쏜 거야. 똑같지.
수류탄 투척.
응.
아니, 저 새끼, 한번 일단. 저 반샷이에요. 개고상 다운.
팔십팔. 아,
나도 피 사십인데.
아니, 이게 자신 있어.
밑에 오는 거 봐주세요. 아이고, 저는 딱 여기까지 하기 때문에.
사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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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운드 아니야?
야, 야, 아니, 아!
미션 실패.
님,
아, 진짜.
레드팀 승리.
아니네요. 님, 알려줬죠?
와, 이건 진짜, 아, 그냥 개말렸다. 아, 씨발. 안 돼.
사운드 얼마나 잘 들어졌.
나는 선량이다냥.
아, 이거 다운.
이쁘게 봐주라냥.
아, 안 돼.
아이 아이.
아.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이제 땁니다. 멘탈 멘탈 마차디, 아. 아, 저거 못 담, 마차디. 큰일 났다. 따게.
아, 보내줘요. 어,
아, 까비.
미션 실패.
아, 보내줘요.
블루팀 승리.
나 매대 먹었.
아, 개말렸다, 진짜.
완수할 수 있도록.
까비.
설명 씨, 올라가세요.
시가 안 보이고. 마차디 빼꼼 들어와.
안 투척.
뭐, 센센지 존나 이해 안 간다, 진짜로. 라플. 나이스, 일 대일, 일 대일. 얘도 마차디 빼꼼이었어. 방코. 나이스.
미션 성공.
좋아, 좋아.
레드팀 승리.
삼거리 일자포.
샌딩나.
센 뛴다고요? 뛰는 거 없어. 아, 진짜. 씨발, 아, 존나 말려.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아, 야, 진짜 방금, 아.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응.
아, 도박 오지게 하시네.
직구. 직구 픽다리, 마차디. 박상 다운. 방포, 방포. 오박상, 오박상. 얘 오박상. 마차디. 아니, 아, 마차디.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아, 난 정상혁이 진짜 잘하는 건가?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아. 센나플, 센나플. 다운, 다운.
응.
다운, 다운.
사이 죄송.
<laughs>
장문포 감. 나와 있다. 다운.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나보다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치아포, 센나플 중기. 아, 센나플, 아.
잠시만.
마차디에 센. 센까지 왔었음. 나이스, 나이스. 우리 팀, 우리 골목 피 따길.
야, 야, 아, 아니, 야, 방 나가, 방 나가.
우리 골목 피 이십삼.
피해라, 라플.
아이, 스나가 안 보임. 야, 라플 쫓았다. 스나 라플 쫓. 아, 체인지, 체인지. 라플 중기로 온 것 같은데? 사이스나 조심. 라플 중기로 온. 오토에임 아님, 이거? 에이씨 조심. 아, 나올 생각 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에, 필, 필. 와, 까비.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아, 설 박아야 되는데. 올킬 해야 돼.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십구. 아니, 빼꼼, 빼꼼, 빼꼼.
라플 피.
필 앞에 다운. 설 가능, 설 가능. 다운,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이설, 양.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어. 중구, 인구.
이설.
마차기. 하나 마차기.
이설.
야, 라플.
마차, 센, 센, 센!
야, 피해, 피해.
다운, 다운, 다운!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아, 피? 귀여워.
고각, 고각, 고각. 일 턴, 일 턴이 고각, 일, 오케이, 오케이, 고각, 고각. 오케이, 고각, 고각. 첫방고각 바로 갑니다. 이제 방스나 각이거든요.
수류탄 투척!
아, 아, 야, 야, 다운, 다운, 사이 라플, 사이 라플. 사이 라플 오른쪽.
사이 라플 그대로. 사이, 사이, 사이. 건 한 대, 한 대, 한 대. 오른쪽, 오른쪽 딱 붙었다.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